봄치올 진격의 롯데입니다. 또 분위기가 좋은 팀이 요즘에 또 한 팀이 있죠. 바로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금요일 경기 후에는 2위까지 치고 올라갔는데 한화 팬들한테 고산병 온다고 산소통을 빌려달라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 분위기 어떤가요?
근데 그 산소통 빌리면 나빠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작년에 산소통 빌려 고산병 나오고 나서 그 얘기 나오고 바로 또 그때 떨어졌잖아요.
왜요? 아, 바로.
<laughs> 수직 낙하했었잖아요. 커뮤니티에서 보면은 그냥 좀 불안해하더라고요. 팬들이. 그러면서도 일부 팬들은 지금을 즐기자 뭐 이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렇게 상위권에 올라올 거라고는 팬들도 사실 우리 패널분들도 예측을 많이 못했었는데 드디어 이제 롯데 봄이 온 걸까요?
일단 롯데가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한 7, 8위 정도로 사실 예상을 했거든요. 전력 보강이 없는데 타 팀에 일단 지금 경쟁력 있는 팀들보다 뭐가 나을까라고 했을 때 크게 도드라지는 부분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롯데가 시즌 개막 후에 타격에서 좀 부침을 겪다가 타격이 확 살아났고 여기에 내부에서는 선발 투수들의 분전에 대한 얘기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불펜에 이제 김원중 선수가 일요일 경기에서도 이렇게 막아내는 모습, 뭐 정철원 선수가 또 새로 가세한 효과 이런 것들이 좀 좋지 않냐.
이거 비야인드 1편 보시면 김선우가 롯데 평가한 그런 부분이 있으시니까요.
오. <laughs> 여기 링크 걸어주세요.
그거 한번 이렇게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은
롯데랑 SSG는 위원님 5강에만 들어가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1, 2선발이 완벽하게 돌아가고 박세웅이 지난 시즌보다 훨씬 좋은 기록을 세우고 거기다 5선발이 지난 시즌보다 훨씬 잘 돌아간다 했을 때 다른 팀들을 압박해서 서로 물리고 물리는 시즌이 올해는 훨씬 많이 될 것 같아요.
국내 선발이 작년에는 조금 이제 부진했는데 올해 정말 눈에 띄잖아요.
네.
박세웅 선수가 완벽하게 부활하면서.
박세웅 선수는 원래 구위가 좋아요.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져요. 그리고 승부가 바로바로 들어갑니다. 모르겠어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박세웅 선수는 원래 좋은 공을 갖고 투스트라이크를 잡아도 삼진 욕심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자꾸 이렇게 볼로 던지고 비슷하게 던지고 막 이래요. 이래서 풀카운트 가서 가운데로 들어가다 맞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아, 그렇구나.
근데 요즘에 딱 보면은 투스트라이크 잡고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커브를 좀 잘 써요. 워낙 박세웅 선수는 이 커브가 좋은데 막 슬라이더나 커터식으로 막 스플릿 던지면서 막 못 치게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올해는 전혀 다릅니다. 커브로 쳐봐. 그게 이제 바운드 됐을 때 타자들을 쫓아갈 수밖에 없고 이런 미세한 것들이 박세웅을 바꾸니까 본인도 마운드에서 흥이 나고 투구수도 아껴가지고 이닝도 길게 가고.
나균안 선수랑 김진욱 선수는 좀 어떻게 보세요?
나균안 선수는 지난 시즌에 워낙 좀 아쉬운 점들이 많이 있어서 그거에 반대돼서 올 시즌 이 로테이션을 돌면서 본인 역할을 충분히 할 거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었거든요. 일요일도 본인이 좀 아쉽게 승리는 못 가져갔었지만 팀이 이길 수 있는 그 발판을 만들어주는 그런 선발 역할 자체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내가 이기는 선발이 아닌 팀이 이기는 선발 역할을 해주는 선수가 있는 게 좋은 겁니다. 그거를 나균안 선수가 했기 때문에 선발이 탄탄한 와중에 각자들의 역할들을 굉장히 잘 하고 있기 때문에 롯데가 지금 더 좋은
김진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요, 김태형 감독이 늘 얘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볼카운트, 그러니까 초구부터 스트라이크로 잡아 들어가는 김진욱과 그렇지 않은 김진욱은 차이가 있다. 자신감을 좀 더 가지고 자신의 공에 대한 믿음을 좀 더 가졌으면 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볼 때는 현재까지는 롯데가 이 마운드 투수진에서 코어가 이게 있는 거예요. 선발은 박세웅, 중간은 정철원, 마무리에 김원중 이 선수들이 딱 중심을 잡아주니까 다른 선수한테 지금 시너지 효과가 나오는 느낌이에요. 사실 김원중 선수가 작년에 pitch clock 그거 때문에 뭐 탭댄스 뭐 <laughs> 그래서 올해 저는 조금 미지수라고 봤는데 올해 진짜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아, 예.
맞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조금 중간만 잘 버텨주면은 이길 확률이 높아진다. 그러니까 이게 좀 믿음이 가는 거죠.
근데 앞서서 저희가 또 양상문 매직 이런 얘기 했었는데 롯데 팬들 사이에서는 또 김상진 매직 이런 얘기가 또 조금 나오더라고요.
이걸 좀 취재를 좀 들어갔었는데 이제 전 소속팀이 김상진 코치가 두산이었잖아요.
네.
두산에서 이제 약간 호탕하게 웃더라고요. 좀 아쉬움을 담아서 그럴 줄 알았다 이런 느낌인데, 일단 저는 2군에서 김상진 코치의 매력도 매력이지만 김용희 감독이 지금 2군 감독을 하면서 전체적인 시스템, 선수들을 파악하고 올리는 추천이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얘기할 때 좀 빠질 수 없는 게 좀 롯데가 전략적으로 또 시즌을 준비한다는 모습이 정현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요. 일부러 이제 지바 롯데 캠프 같은 보내서 이 선수가 이제 직접 이제 배울 수 있게 했는데 이 지바 롯데에 가서 이 일본인 선수의 루틴들을 보면서 상당히 많이 깨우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자신감으로 이어졌고 지금 롯데 이 마운드에 또 상당히 힘을 불어넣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타선 같은 경우는요, 주요 선수들이 빠져도 대체 선수들이 활약을 정말 잘해주고 있는데요. 또 트레이드로 데려오는 선수들마다 이렇게 잘 터지는 것도 그렇고 이런 거 보면 뭐 김태형 감독님의 용병술이 진짜 뛰어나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사실 김태형 감독은 원래 그랬습니다. 최고 퍼포먼스를 보이는 선수를 쓴다. 주전, 비주전 가릴 것 없이 네임밸류에 좀 치우치지 않는 기용을 할 수 있는 감독이 저는 10개 구단 중에 김경문 감독, 김태형 감독 요 두 분 정도라고 보는데요.
네.
그만큼 자신의 그 야구관이 확고하고요. 그런 게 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위원님 혹시 경기 이제 보시면서 눈에 띄는 타자 있으신가요?
요즘 핫하잖아요. 전민재 선수. 공수주에서 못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 선수는. 뭐 치면 안타되고 야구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하면?
네, 저도 그렇게 해보고 싶었는데 별로 그렇게 못해서
아, 잘하셨잖아요.
하셨잖아요. 한국 시리즈 뭐 이렇게 하면은
가끔 한 번씩 조금씩
뭘
뭘 그게 어떻게 가끔이에요.
그렇게 하긴 했는데 예, 이렇게 막 한 달 동안 4할을 치고 이런 거는 저도 한 20년 했는데 몇 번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
한국 시리즈 홈런 하나 치고 우승하면은 몇 개월 행복하게 지내시잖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최근 볼 때마다 매일 2개씩 치고 3개씩 치고 젊어서 그런지 잘하더라고요.
근데 뭐가 나아진 점이 있을까요, 그러면?
아무래도 김태형 감독님의 장점은 되게 심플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타석에서 직구 노렸으면 직구 쳐. 되게 심플하게 어드바이스 해주신 분이에요. 그리고 예전에 저는 이제 SK 있을 때 그 배터리 코치가 계셨는데 그때 지나가면서 아, 코치님 저 어떻게 쳐야 될까요?
아, 맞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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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좀 안 좋을 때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넌 들어가서 그냥 막 돌려. 넌 그게 제일 무서워. 근데 투수가 던지다가 실투하면 너한테 맞을 것 같아서 그게 이미지가 있어. 그러니까 들어가서 스윙 3개 그냥 막 돌려봐. 근데 3개 돌리니까 하나 맞더라고요. <laughs> 네. 그럼 솔루션이 되는 거예요, 저한테는. 네. 뭐 투수한테도 스트라이크 던져.
맞습니다.
그래야 잡지. 그리고 타자한테도 야, 직구 안 돌리면 못 쳐. 너 변화구 잘 쳐? 이런 식이에요. 조금.
<laughs>
그렇게 좀 약간 명확한 대답을 주시는.
진짜 명확하시네.
네, 좀 명확하세요.
근데 또 롯데 같은 경우는 불펜 투수 운용에서는 조금 또 말이 나오고 있어요. 등판이 잦아지면서 이거 괜찮을까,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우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롯데가 약간 좀 그 승리를 가지기 위해서 좀 어려운 경기들을 좀 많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무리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도 정철원이 있는 분위기하고 그렇지 않는 분위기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초반이지만 김태형 감독이 정철원을 지금 많이 쓰고 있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관리가 들어가야 되지만 그 초반에 그 이기는 타이밍이 왔을 때 계속 쓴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롯데는 그래도 희망적인 게 박진영하고 박시영 선수가 최근에 좀 가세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정철원 선수의 부담을 좀 덜어주고 있는 게 조금 이제 좀 희망적인 부분이 아닌가.
거인 군단의 진격 이번 주에도 계속될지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죠.